안녕하세요, 딜피입니다. 오늘은 액괴 경매를 해볼 겁니다. 과연 사주시는 분이 있을까요? 별빛토니님, 윤탱가님 안녕하세요. 기본 금액은 1,000원이요. 오, 김무자님 2,000원. 근데 훨씬 더 비싸게 사주셔야 되는데. 암튼 다음 분을 기다려보죠. 오, 별빛토니님 5,000원. 김무자님 6,000원 나왔고요. 오, 만원. 오, 25,000원. 인간님 애끔이시구나. 저도 그렇긴 한데. 이게 진짜 좋은데 조금만 더 비싸게 사주세요. 김무자님 5만원. 통 크시네요. 아, 벌써 포기요? 설마 다 포기인가요? 일단 카운트다운 세볼게요. 1, 2, 3, 5, 7만원! 김무자님 10만원. 아, 별빛토니님 포기요? 그럼 카운트다운 셀게요. 1, 2, 3, 4, 5, 땡! 김무자님, 그럼 이제 토끼 주세요. 망. 했다.